작년 이맘때쯤 아버지와 이별해야 했습니다. 그날 아침은 평소와 같아 보였습니다. 아버지는 새벽 4시 늘 같은 시간에 조용히 일어나셨습니다. 익숙한 일상이었죠. 침대에서 화장실까지 그 짧은 거리가 아버지의 마지막 발자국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어머니의 떨리는 목소리가 새벽 공기를 갈랐습니다. 여보, 정신 좀 차리세요. 아버지는 싸늘한 바닥에 쓰러져 계셨고 그 모습은 잊을 수 없는 그림자처럼 남았습니다. 구급차가 도착하기까지의 몇 분은 인생에서 가장 길고 끔찍한 시간이었어요. 식어가는 체온을 붙잡으며 시간을 되돌릴 수만 있다면 수없이 외쳤습니다. 의사 선생님의 한마디는 슬픔의 무게를 더했습니다. 조금만 주의를 기울였더라면. 우리 주변의 많은 어르신들이 매일 위기에 노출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보건복지부 통계에 따르면 65세 이상 응급실 내원이 아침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무심코 넘길 수 있는 아침 몇 분이 삶과 죽음의 경계선이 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신다면 주변을 돌아봐 주세요. 부모님이나 이웃 어르신들에게 이 이야기를 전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작은 행동이 생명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해서는 안 되는 세 가지 위험한 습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단순한 습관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만든 경험에서 비롯된 이야기입니다. 같은 아픔이 다른 이에게 닿지 않기를 바라며 예방 방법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습관은 벌떡 일어나기입니다. 나는 평생 그렇게 살았는데. 사실 우리 아버지도 늘 아침이면 단숨에 몸을 일으키고 곧장 움직이셨죠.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은 그렇게 단순하게 반응하지 않게 됩니다. 지난달 부산에서 만났던 김영수 할아버님의 얼굴이 떠오릅니다. 새벽 3시만 되면 몸이 저절로 깨어난다고 웃으셨죠. 갑자기 눈앞이 아찔해지며 그대로 쓰러지고 말았다고 하셨습니다. 나는 그냥 늘 하던 대로 일어났을 뿐인데 왜 그런 일이 생긴 걸까요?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천천히 몸을 움직이고 호흡을 가다듬는 것 기억해 주세요. 세상이 꺼지는 듯한 공포가 밀려왔어요. 전신의 기운이 빠져나가는 느낌이었죠. 심장마비인 듯 숨조차 쉬기 어려워졌어요. 아, 이렇게 끝나는 건가? 마치 몸 안의 전원이 하나씩 꺼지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전신의 기운이 빠져나가고 숨조차 쉬기 어려워졌습니다. 아, 이렇게 끝나는 건가? 김 할아버님은 다행히 응급처치 덕분에 목숨을 건지셨습니다. 살아있다는 것에 고마움을 매일 새기며 사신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김 할아버님처럼 운이 좋았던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매년 수많은 어르신들이 아침에 사고를 겪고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간단한 행동 하나가 생명을 위협하는 걸까요? 우리 몸은 잠자는 동안 단순히 쉬고 있는 게 아닙니다. 심장 박동은 느려지고 혈압은 평상시보다 20%에서 30%가량 낮아집니다. 마치 밤새 운행을 멈춘 자동차의 엔진처럼 절전 모드에 들어가 있는 셈이죠. 그런 상태에서 갑자기 벌떡 일어나는 건 엔진을 예열 없이 돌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 충격은 특히 혈관과 심장에 큰 부담을 안깁니다. 고혈압이나 심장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은 특히 위험합니다. 당뇨병, 어지럼증, 불면증 환자분들 또한 같은 위험에 놓여 있습니다. 아침 기상은 하루 중 가장 조심해야 할 순간이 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방법은 생명과 직결된 중요한 습관입니다. 첫 번째, 알람이 울리자마자 무작정 일어나지 마세요. 최소 3분에서 5분 정도 조용히 누워 있는 것이 좋습니다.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는 과정을 3번 반복하세요. 두 번째, 누운 채로 발끝부터 깨어나게 해주세요. 세 번째, 옆으로 돌아누운 후 천천히 상체를 세워야 합니다. 이 자세는 혈압 변화를 막아주고 어지럼증과 낙상의 위험도 줄여줍니다. 서울에 사시는 박명자 할머니는 이 방법을 실천한 지 한 달 만에 큰 변화를 느끼셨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청춘의 몸을 가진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몸을 이해하고 아껴주는 작은 습관의 변화일 뿐입니다. 떠나보낸 후에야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부터 대전에 사시는 이정숙 할머니의 사연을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올해로 70살이신 할머니는 지난 40여 년 동안 새벽 6시면 어김없이 일어나 화장실로 향하셨습니다. 그건 단순한 루틴이 아니라 건강을 지키는 철칙이자 스스로의 생활 리듬을 유지하는 중요한 행위였습니다. 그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알람 소리에 눈을 뜨신 할머니는 여느 때와 다름없이 화장실로 걸음을 옮기셨습니다. 하지만 변기 앞에 앉자마자 눈앞이 흐려지고 세상이 빙글빙글 돌기 시작했다고 회상하셨습니다. 다음 기억은 병원 천장 아래 깨어난 그 순간이었다고 합니다. 화장실 바닥에서 의식을 잃은 채 발견됐다고. 정말 믿기지 않았어요. 평생 그렇게 살아왔는데 단 하루 그 순간 그렇게 무너질 줄은 몰랐죠. 이정숙 할머니의 사례는 결코 특별한 예외가 아닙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아침 화장실에서 의식을 잃고 쓰러집니다. 특히 아침 시간대의 화장실 사고 발생률이 압도적으로 높다는 통계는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아침 화장실이 이렇게 위험한 걸까요? 우리 몸은 수면 중 혈압이 낮은 상태를 유지합니다. 안정된 상태에서 갑자기 몸을 일으키고 화장실로 이동하는 행동은 몸에게는 충격으로 다가옵니다.
특히 배변을 위해 배에 압력을 가할 때 순간적으로 혈압이 더욱 낮아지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의학적으로 기립성 저혈압이라 부릅니다. 머리로 가는 혈류가 순간적으로 부족해지는 상태인 것이죠. 이러한 증상은 특히 겨울철에 더욱 자주 발생합니다. 따뜻한 이불 속에서 나와 찬 욕실 바닥을 밟는 순간 차가운 환경에서 힘을 주게 되면 혈류가 압박을 받으며 심장과 뇌로 전달되는 산소 공급이 차단될 수 있습니다. 이때 심장이 받는 부담은 상상을 초월하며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으로 이어지는 치명적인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넘기던 화장실에서의 몇 분이 어떤 이에게는 인생의 마지막 순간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병, 심장질환 등을 앓고 계신 분들은 혈관의 탄력이 저하되어 있기 때문에 위험성은 더 커집니다. 오랜 시간 동안 아무 문제 없었으니 앞으로도 괜찮겠지라고 생각하는 것이 가장 큰 착각일 수 있습니다. 몸은 하루하루 나이를 먹고 안에서 서서히 변하고 있습니다. 겉으로 드러나지 않아도 속은 확실하게 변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에 아침이라는 시간은 단순한 하루의 시작이 아닌 생명과 직결되는 가장 민감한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아침이 더 이상 무심한 습관으로 시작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평생 해왔던 습관이 위험으로 바뀐다면 어떨까요? 우리 몸은 생각보다 더 민감하고 시간이 흐를수록 변화에 취약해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아침을 시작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기억해야 할 건 눈을 뜨자마자 곧장 화장실로 달려가지 않는 것입니다. 잠시 침대에 앉아 몸을 깨워주세요. 두 번째는 물을 천천히 마시는 것입니다. 밤새 부족했던 수분을 보충해주면 몸이 부드럽게 깨어납니다. 세 번째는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을 깨워주는 것입니다. 복부와 허리를 중심으로 부드럽게 움직여주세요. 할아버님은 예전에 아침마다 화장실에서 어지럼증이 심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겨울철엔 아찔할 정도였지만 이제는 천천히 움직이고 물도 마십니다. 화장실에 가니 머리가 맑고 속도 편해 아내에게 자랑합니다. 천안 요양병원에서 아침 루틴 적용 후 화장실 사고가 80% 이상 감소했습니다. 작은 습관 변화가 생명을 지킬 만큼 큰 힘을 가질 수 있습니다. 혈압이 자주 오르내리는 분들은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당뇨병이나 심장 질환이 있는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전립선 비대증으로 아침 배뇨 시간이 긴 분들도 조심하세요. 불면증으로 수면의 질이 낮은 분들도 위험합니다. 변비로 화장실에서 오래 힘을 주는 분들도 조심해야 합니다. 아침 화장실에서의 사고는 사소한 실수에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늘 해왔던 방식이 정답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은 변하고 그 변화에 적응해야 합니다.
아침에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 두 가지를 나누었습니다. 벌떡 일어나기와 기상 직후 화장실 가기를 주의하세요. 세 번째 행동은 가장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날씨가 매서운 계절엔 찬물 세수를 조심해야 합니다. 찬물로 세수해야 정신이 번쩍 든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인천에 사시는 최병철 할아버님도 그렇게 생각하셨습니다. 40년 넘게 찬물로 세수하는 것이 활력의 비결이라 믿으셨습니다. 어느 날 아침 찬물 세수 후 가슴이 심하게 뛰고 숨이 막혔습니다. 사모님 덕분에 응급차를 불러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심장 혈관이 수축하면서 협심증이 유발된 것이었습니다. 찬물이 닿는 순간 몸은 방어 반응을 시작합니다. 물 온도를 확인하세요. 특히 겨울철에는 처음 나오는 물이 너무 차가울 수 있습니다. 손바닥으로 몇 번 물을 던져보며 온도를 익히는 것만으로도 사고를 줄일 수 있습니다. 셋째, 세수는 천천히 부드럽게 하세요. 얼굴에 세게 물을 끼얹지 마세요. 손바닥에 물을 담아 살포시 얹듯이 쓰다듬듯이 씻어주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강한 자극은 피하고 신체를 깨우듯이 세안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세수 전에 간단한 준비 운동을 해주세요. 목을 천천히 돌리고 어깨를 가볍게 풀어주세요. 목을 돌리고 어깨를 푸는 것만으로도 혈류순환을 돕고 긴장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강원도 원주의 한 실버타운에서는 이 습관을 적용한 뒤 사고 발생률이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평소 고혈압 협심증 또는 심근경색 병력이 있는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심혈관계 질환으로 혈관이 약해지신 분, 심한 냉증이나 저체온증 증세가 있는 분. 우리 몸은 날씨와 나이에 따라 점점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전물된 습관도 어느 순간 몸에 과도한 자극이 되어 돌아올 수 있습니다. 아침에 작은 선택 하나가 삶과 죽음의 경계가 될 수 있다는 건 과장이 아닙니다. 미지근한 물 한 바가지와 천천한 동작으로 나를 다정하게 깨워주는 습관을 만드세요. 그 조심성 하나가 내일을 더 안전하게 맞이하는 시작이 되어줄 테니까요. 손발이 싸늘하고 혈액순환이 안 되어 어지러운 분들에게 찬물 세수는 자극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그 자극은 심장에 부담을 주는 위협으로 바뀝니다. 정신이 번쩍 들잖아 젊을 땐 에너지를 불러오는 느낌이었겠죠. 시간이 흐르면 우리 몸은 유리 그릇처럼 변해갑니다. 외부 자극에 민감해지고 내장 기관은 조심스럽게 다뤄야 할 존재가 됩니다. 벌떡 일어나기, 기상 직후, 화장실 가기, 찬물 세수, 익숙한 습관들이죠. 이제는 그 익숙함이 위험이 되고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 꼭 해야 한다고 믿어왔던 습관이 때론 몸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아침 식사입니다. 아침은 절대 거르면 안 돼. 경기도 수원에 사시는 이명자 할머니도 매일 새벽 5시 반이면 첫 식사를 준비하셨습니다. 무거운 아침 식사가 심장에 부담을 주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으셨습니다. 병원에 가니 의사 선생님께서 된장국이 혈압을 올렸다고 하셨어요. 그 말을 듣고서야 아침을 얼마나 위험하게 시작했는지 깨달았죠. 김 할아버님은 식사량을 절반으로 줄이고 미지근한 물에 드셨습니다. 가슴 답답함이 사라지고 몸이 가벼워지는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아침 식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식사하지 마세요. 몸이 깨지 않은 상태에서 음식을 넣으면 위와 심장에 부담이 됩니다. 30분 여유를 두고 몸을 풀고 따뜻한 물을 마신 뒤 식사하세요. 잠에서 깬 몸은 어둠에서 빛으로 나오는 것과 같습니다. 갑작스러운 자극은 눈 감은 사람에게 플래시를 터뜨리는 것과 같아요. 아침 식사는 부드럽고 천천히 몸이 깨어날 시간을 존중해야 합니다. 눈을 뜬 뒤 30분에서 1시간 정도는 공복을 유지하세요. 몸이 스스로 리듬을 회복하도록 숨을 고르게 해줘야 합니다. 잠든 동안 위장도 쉬었기 때문에 갑작스런 음식물은 부담을 줍니다. 식사의 시작은 가벼워야 합니다. 따뜻한 물 한 잔으로 위를 깨우세요. 과일을 먹고 싶다면 껍질을 벗기고 작게 잘라 천천히 드세요. 사과나 바나나처럼 순한 종류나 죽 같은 음식이 좋습니다. 음식 온도는 따뜻하게, 찬 음식은 혈관을 수축시켜 심장에 자극을 줍니다. 겨울철엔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따끈한 국물이 안정감을 줍니다. 천천히 꾹꾹 씹어 먹는 것을 잊지 마세요. 소화 효율이 높아집니다. 급하게 먹은 한 끼는 속이 더부룩하고 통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대전의 한 복지관에서 식습관 개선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식단을 바꾸고 꼭꼭 씹으니 몸이 훨씬 가벼워졌어요. 고혈압, 당뇨병, 심장 질환자들은 아침 식사에 주의해야 합니다. 억지로 먹는 아침 식사가 오히려 몸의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눈 뜨자마자 피로 회복된다는 음료수를 마셨습니다. 숙취 해소에 좋다는 광고를 보고 습관처럼 매일 한 캔씩 마셨습니다. 그 음료에는 당분과 인공 카페인 첨가물이 가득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속이 너무 쓰리고 견딜 수 없이 아팠습니다. 병원에서 위염 진단을 받았습니다. 위염이 심하게 번져 있었습니다. 위벽에 궤양이 생긴 상태였습니다. 습관이 몸을 망가뜨린 것입니다. 아침 공복에 마시는 음료가 이렇게 위험할 수 있습니다. 자고 일어난 직후의 위는 아주 민감한 상태입니다.
밤새 위산 분비가 줄어든 상태에서 자극적인 음료는 위벽을 손상시킵니다. 이러한 습관은 위염, 위궤양 등 더 심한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고령층은 위 점막이 얇아 자극에 더 크게 반응합니다. 그렇다면 아침에 특히 조심해야 할 음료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커피입니다. 공복의 커피는 위산 과다 분비를 유발합니다. 두 번째는 시중에서 파는 당분이 높은 음료들입니다. 예를 들면 식혜나 수정과 같은 전통 음료입니다. 세 번째는 차가운 음료입니다. 냉장고에서 꺼낸 물, 아이스티 등입니다. 아침에는 미지근한 물, 즉 체온과 비슷한 온도의 따뜻한 물이 좋습니다. 보리차도 훌륭한 대안이 됩니다. 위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레몬을 얇게 썰어 넣은 따뜻한 물도 좋습니다. 강릉의 한 실버타운에서 따뜻한 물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소화기 질환으로 병원을 찾는 입소자 수가 절반 이상 감소했습니다. 아침의 습관들이 건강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이제 바꿔야 할 때입니다. 아침 공복에 약을 복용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경기도 용인에 사시는 김정숙 할머니의 경험에서 비롯됩니다. 약을 한 컵에 털어 넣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아침에 먹으라고 하셨으니까 당연히 공복에 먹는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진실은 달랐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복용하라는 지시를 공복에 먹으라는 뜻으로 오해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대부분의 약물들이 공복 상태에서는 위를 심하게 자극할 수 있습니다. 특히 혈압약, 당뇨약, 소염진통제, 관절염 치료제처럼 꾸준히 장기 복용해야 하는 약들은 그 위험성이 더욱 큽니다. 충남 천안에 사는 이영호 할아버님의 이야기는 그 위험성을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관절이 안 좋아서 매일 아침 눈 뜨자마자 약을 먹었어요. 아침 공복에 먹어야 흡수가 잘 된다고. 근데 어느 날 갑자기 피를 토하고 응급실로 실려갔어요. 위출혈이었어요. 의사 선생님은 말했습니다. 약 성분이 공복의 위장 점막을 심하게 자극해서 손상이 생긴 겁니다. 우리 몸은 아침에 잠에서 깨어날 때 가장 예민한 상태에 있습니다. 밤새 위는 아무것도 받지 못한 채로 위산만 분비되고 위벽은 얇아진 상태에서 외부 자극에 무방비로 노출되어 있습니다. 이때 약을 그대로 삼키면 그것이 치유의 도구가 아니라 상처를 내는 칼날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약은 언제 어떻게 먹는 것이 가장 안전할까요? 먼저 혈압약과 당뇨약은 아침에 복용하더라도 반드시 식사 직후에 드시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식사를 통해 위장의 보호막이 형성되고 나면 약이 주는 자극도 크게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소염 진통제나 관절염약처럼 위장에 부담이 큰 약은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반드시 식사 후 10분에서 20분 안에 따뜻한 물과 함께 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약을 삼킬 때 사용하는 물의 온도입니다. 많은 분들이 약을 물만 있으면 아무 온도에나 드시는데 찬물은 위장에 찬 기운을 퍼뜨려 근육을 수축시키고 약의 흡수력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항상 체온에 가까운 미지근한 물과 함께 복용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부산의 한 노인복지관에서는 약 복용 시간을 식사 후로 통일하고 미지근한 물을 상비해두는 시스템을 마련한 뒤 소화 불편이나 속쓰림을 호소하는 어르신들이 눈에 띄게 줄었다고 전합니다. 또 한 가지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것이 바로 약을 먹는 자세입니다. 그냥 누워서 먹어도 괜찮겠지 하고 방심하는 사이 약물이 식도를 따라 원활히 내려가지 못하고 점막에 머물면 식도염이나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약을 드실 때는 반드시 허리를 곧게 펴고 바른 자세로 앉아서 드시는 것. 그리고 복용 후 적어도 30분은 눕지 않고 앉아 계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약이 치료제가 되느냐, 문제의 시작이 되느냐를 가르는 갈림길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아침의 시작에서 얼마나 많은 실수들이 건강을 위협하고 있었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벌떡 일어나는 습관, 찬물 세수, 무거운 식사, 자극적인 음료, 공복의약 복용, 이 모든 것들이 한때는 익숙했던 일상일지라도 이제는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를 기울이고 바꿔야 할 때입니다. 하지만 조심스럽게 다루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또 하나의 이야기가 남아 있습니다. 바로 아침 운동입니다. 건강을 위해 새벽 공원을 걷는 어르신들, 마을 뒷산을 오르는 할머니들. 그날도 평소처럼 몸을 풀고 있었는데 갑자기 눈앞이 깜깜해지고 어지러웠습니다. 주변 분들이 재빨리 붙잡아 주셔서 큰 사고는 피했지만 그 순간의 공포는 잊을 수 없습니다. 혼자였다면 어쩔 뻔했나 하는 생각에 겁이 났습니다. 이런 증상은 단순한 운의 문제가 아닙니다. 기상 후 두세 시간 동안은 몸이 가장 불안정합니다. 심박수와 혈압이 불안정하고 체온이 낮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갑자기 격렬한 운동을 하면 심장과 혈관에 큰 부담이 됩니다. 겨울에는 찬 공기가 호흡기를 수축시키고 혈관을 움츠러들게 합니다. 무리하게 움직이면 몸은 2배, 3배의 무게를 견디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고혈압, 협심증, 심근경색 같은 심혈관 질환을 유발하거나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운동은 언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이상적인 시간대는 오전 10시부터 오후 2시 사이입니다. 이 시간대에는 체온이 올라가고 근육과 관절이 유연해져 운동에 적합합니다.
심장도 안정적이고 호흡기도 추위에 적응되어 부상의 위험이 줄어듭니다. 운동을 시작할 때는 무리하지 말고 충분한 준비 운동으로 몸을 데우세요. 광주의 한 노인복지관에서 운동 시간을 바꾼 후 어지럼증을 호소하는 사람이 줄었습니다. 집중력과 활력이 높아지고 운동 효과도 뚜렷해졌다고 합니다. 부산에 사시는 황순자 할머니도 그 변화를 직접 체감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아침 운동을 못하니 허전했는데 점심 후 운동하니 몸이 더 가벼웠어요. 지금은 아침에 차를 마시고 뉴스 보고 준비 운동 후 운동하는 루틴으로 바뀌었습니다. 요즘은 하루가 더 안정되고 덜 급해요. 몸도 마음도 다 편안해요. 겨울철에는 이 시간대 선택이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새벽 운동은 위험할 수 있으며 건강을 해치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차가운 바깥 공기가 몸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실내 운동을 선택하세요. 요가나 스트레칭, 가벼운 근력 운동은 부담 없이 활력을 줄 수 있습니다. 건강을 챙기려는 아침 루틴이 오히려 몸을 해칠 수도 있다는 사실 생각해 보셨나요? 아침부터 스트레스에 노출되는 것은 건강 습관을 무너뜨리는 치명적인 습관입니다. 경기도 수원에 사는 장명자 할머니는 아침마다 뉴스를 챙겨봤는데 요즘엔 좋은 소식이 너무 없다고 하셨습니다. 사고나 갈등 등 불안한 이야기만 가득해서 가슴이 답답해지고 혈압약도 소용이 없었다고 합니다. 심장박동이 불규칙해지고 호흡마저 얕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층에게 스트레스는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의 원인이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아침을 어떻게 맞이해야 할까요? 박미경 교수님은 아침을 건강하게 시작하는 법을 조언합니다. 눈을 뜨면 먼저 심호흡을 하세요. 창밖 하늘을 보며 기분 좋은 하루를 상상해 보세요. 잔잔한 음악이나 좋아하는 꽃을 보는 것도 좋습니다. 아침 첫 1시간 동안은 뉴스나 걱정을 차단하세요. 생각보다 큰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김호중 할아버님은 실제로 그런 변화를 체험하셨다고 합니다. 전에는 아침부터 주식 시세 보고 걱정이 많았어요. 일어나자마자 조용한 음악 듣고 커피를 마셔요. 그 짧은 순간이 하루 전체의 기분을 바꾸더라고요. 부산의 노인복지관에서는 명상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 10분 명상으로 혈압이 안정되고 울람이 사라졌습니다. 아침은 몸과 마음이 세상과 연결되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따뜻하고 느긋하게 나를 위한 좋은 공기를 마셔보세요. 그것이 건강으로 가는 첫 걸음일지도 모릅니다. 마음의 평화가 가장 중요합니다.
진짜 건강은 내면에서부터 자라나는 것입니다. 아침은 감정을 선택하는 첫 순간입니다. 세상 걱정 멈추고 자신만을 위한 시간을 가지세요. 혈압이 안정되고 하루가 가볍게 흘러갈 것입니다. 오늘 하루 나는 나를 위해 살겠다고 다짐하세요. 마음이 평화로울 때 건강이 완성됩니다. 불안 대신 따스함과 기쁨으로 하루를 시작하세요.